저분인가? 혹시 아, 안녕하세요. 근데 대표님 맞으세요?
아, <laughs> 여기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이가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요?
97년생.
97년이요?
네네.
이게 근데 그 할아버지 때부터 하셨다고, 이 사업을.
그쵸. 할아버지 할머니 그때부터 한 거죠.
아, 와, 그 제가 그 소문을 듣기로 연간 매출액이 <laughs> 네,
3대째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만 나오는 게 거의 20 중반, <laughs> 20억 중반? <laughs> 여기서만.
여기서만.
잘 지내고 있어요. 갖고 오이시. 아리가또.
여기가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여기 매출만 한 20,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네.
덥네. <laughs> 그 이쪽에서 관리하는 구역이 또 따로 있고 저쪽에서 관리하는 구역이 따로 있어가지고.
네. 구역이 따로 있다는 거는 납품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직원은 그럼 몇 분 정도 계세요?
세 분 계십니다.
언제부터 이거를 시작하신 거예요?
한 3년 전부터 여기 나왔었나?
이렇게 많이 팔면 얼마가 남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근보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저희가 최상급 꽃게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구독자분들한테 드려가지고 반응이 진짜 뜨거웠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가지고 이번에는 젓갈을 구해왔습니다. 그것도 그냥 젓갈이 아니라 백젓갈을 구해왔는데요. 이번에도 정말 좋은 가격에 정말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드려보고자 여기 지금 종로 여기 시장이거든요. 여기서 3대째 젓갈을 판매하고 계신 대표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래서 여기 대표님 만나 뵙고 젓갈 상태도 직접 확인해 보고 그리고 한번 가격 협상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젓갈을 매년 60억 원어치나 판매하신다고 해요. 과연 그래서 이게 뭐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맛이 정말 좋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되는 건지 저희도 한번 맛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문이 다 닫혀 있잖아요. 저희가 일요일날 왔는데 일요일날에는 문을 보통 다 닫는다고 해요. 저분인가? 혹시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구나. 근데 대표님 맞으세요?
아, <laughs> 여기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이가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요?
97년생.
97년이요?
네네네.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여기 효성식품 맡아서 하고 있는 신민섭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명란 총판이어가지고 수도권 웬만한 데는 거의 다 저희가 납품을 하고요.
네.
호텔, 백화점, 마트 이런 데 거의 다 공급처에 다.
백화점에도 납품이 되는.
네네.
근데 혹시 여기 위에 여기 아버님이신가요?
그쵸.
이게 근데 그 할아버지 때부터 하셨다고, 이 사업을.
그쵸. 할아버지 할머니 그때부터 한 거죠.
아, 와, 그 제가 그 소문을 듣기로 연간 매출액이 <laughs> 네,
3대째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만 나오는 게 거의 20 중반, <laughs> 20억 중반? <laughs> 여기서만.
여기서만? 그럼 다른 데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저기 위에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 완전 다 도매만 나가는 거.
네. 아, 여긴 소매하는 곳이고.
그냥 소매랑 이제 제가 납품 나가는 곳이고 저기 위엔 또 따로 사무실이 있어요.
네.
거기 이만한 이제 창고가 두 개가 있죠.
그 대표님이 막, 네.
어서오세요. <laughs> 원래 장사는 찾으시는 거 있어요. 타코 오이시 아리가또.
여기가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여기 매출만 한 20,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네.
덥네. <laughs> 그 이쪽에서 관리하는 구역이 또 따로 있고 저쪽에서 관리하는 구역이 따로 있어가지고.
네. 구역이 따로 있다는 거는 납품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이쪽에서 만든 거는 남대문 갔다 노량진 갔다가 신림동 갔다가 신림시장 갔다가 월곶, 소래, 부천 이쪽 라인으로 이제 이쪽에서는 제가 맡아서 나가는 거고, 예를 들어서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소래포구 같은 수산시장 가면은 그 젓갈 쪽 라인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런 데는 다 저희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잠시만요. 거기서 우리가 보통 많이 구매를 하잖아요. 거기에서 사는 거는 여기에서 만든 그 젓갈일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네요, 그러면?
그쪽 공장이 조금 여러 군데가 있긴 한데 주로 나가는 데가 이제 매출이 좀 큰 데는 좀 인천 쪽 라인 이쪽에서는 많이 나오죠.
아, 종류가 몇 가지 정도 되는 거예요?
종류가 <laughs> 엄청 많죠, 솔직히. 그 몇 가지라고 세야 될 수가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 제일 잘 나가는 젓갈은 뭐예요?
저희는 무조건 명란이죠. 저희가 이제 이 명란 공장 두 개 공장에 저희가 총판이어서 이제 공장에서 저희를 통해서 저희가 뿌리면 중상들한테 이제 납품하거나 아니면 상인들한테 저희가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아,
지금 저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는 이제 농협이나 웰빙마트나 이제 수산시장 쪽 코너에 마트 쪽에 나가는 건 저렇게 해서 포장이 돼서 나가요. 이런 거 있잖아요.
저거요? 지금 냉장고 안에 이거?
네네네네.
아, 창난젓이네요, 이거는. 아, 명란젓도 있구나.
그렇죠. 이런 식으로 포장돼서 이런 거는 이제 다 평일에 거의 다 출하가 바로바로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낙지젓도 있고. 그렇구나.
그래서
직원은 그럼 몇 분 정도 계세요?
세 분 계십니다.
언제부터 이거를 시작하신 거예요?
한 3년 전부터 여기 나왔었나? 왜냐면 20살 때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여기서 잠깐 나와가지고 일을 하다가 20살에 바로 군대를 갔었어가지고 군대 갔다가 이제 좀 서비스업 쪽에 계속 있었어가지고 이제 요식업 쪽이랑 <laughs> 그 당시에
네. 네. 아, 네. 왜 그러셨어요? <laughs> 여기에 이렇게 좋은 사업체가 있는데.
군대 가기 전에는 뭔가 좀 낯가리는 게 좀 많았었는데 어느 정도 군대도 갔다 오고 뭐 사회생활 나름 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서비스업 쪽에 있다 보니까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여기서 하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
네. 네. 아, 네네네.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는 조금 어머님 오셨어요 막 이런 것도 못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연령이 있으셔도 어머님 어머니부터 나오고.
<laughs> 네. 근데 그거보다는 사회에서 약간 쓴맛을 봐서 여기 일이 좀 쉽게 느껴지는 건 아닌지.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어,
아니면 제가 좀 모르겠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매출이 많이 나오게 하려면은 거래처에 물건을 어느 정도 파느냐에 따라서 이제 매출이 달라지기 때문에 거래처 사장님들을 상대해야 되는데 그게 뭔가 편하더라고요.
음. 네.
재밌다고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초반에 여기 다시 왔을 때 좀 흥미를 갖고 좀 책임감 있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더.
근데 이거는 약간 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이렇게 많이 팔면 얼마가 <laughs> 남나요?
네. <laughs> <laughs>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만큼은?
<laughs> 어쨌든 사실 요 앞서서 이제 좀 아이스 브레이킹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 저희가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저희 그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간장게장을 한번 이렇게 좀 진짜 대한민국에서 제일 싸게 팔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그건 봤어요.
보시면 아셨겠지만 퀄리티도 진짜 좋은 꽃게를 저희가 물론 딱 한 달 동안만 이제 이벤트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판매를 했었는데, 여기에서도 혹시 그런 게 좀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냄새를 좀 맡고 왔거든요.
네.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젓갈 많이 있잖아요. 창란젓, 명란젓, 낙지젓, 오징어젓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는데, 요번에 또 추석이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래서 추석을 맞이해서 선물 세트로 좀 좋은 가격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네. 아, 그 이벤트를 저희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저희 이번에 선물 세트 진행하는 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여기 이제 아이스팩이 들어가고, 지금 이 틀도 다 저희가 제작을 한 거예요.
네. 아, 일단 백명란은 무조건 여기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나머지 한 칸에는 본인이 좋아하시는, 원하시는 거, 뭐 그게 오징어젓이 됐든 낙지젓이 됐든 창란젓이 됐든 골라가지고 이렇게 선물 포장해가지고 보내드리는 걸로.
그쵸? 이제 이렇게 옵션을 하나 선택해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희가 여기 대표님이랑 가격 협상을 좀 해야 되는데, 저희가 저렴하게 드린다고 해서 이게 안 좋은 젓갈이 아니에요. 진짜 좋은 젓갈이고 백화점에도 납품되는, 여기 아이스팩도 들어갑니다.
그쵸?
이렇게.
다 이렇게.
그래서 포장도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젓갈 퀄리티에 대해서 설명 좀 잠깐 해주시면은.
일단은 젓갈에도 등급이 있어요. 좀 싸게 판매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질이 떨어지는데 이제 조금 단가가 싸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고, 얘를 그냥 크게 나눠서 C등급, B등급, A등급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는 A등급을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질 좋은 제품을 좀 더 싸게 판매하자.
네. 네. 네.
그래서 일회성이 아닌 단골 유입을 더 노리는 게 낫다 생각을 해가지고 A급 젓갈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기에 다른 젓갈이랑 막 비교하셔가지고 가격이 조금 비싼데? 뭐 싸다고 해놓고 조금 더 비싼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으나 등급이 아예 다른 거예요.
<laughs>
이거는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조금 저렴하게 살 거면은 저희도 싼 거 많아요.
네.
싼 거 많은데 그런 것보다는 일회성이 아니라 어차피 직접 드셔야 되니까 조금.
아, <laughs> 네. 네. 직접 먹어야 되는 것도 있고 선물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선물하는데 안 좋은 젓갈하면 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좋은 제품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이제 싫은 소리도 안 들을 수 있고 서로 받은 사람으로서도 기분 좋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가격 얘기가 나왔으니까 <laughs> 저희 가격 협상을 제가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또 이렇게 좋은 인상 남기면 좋잖아요.
<laughs> 그렇죠.
또 이번 기회에 마진을 좀 줄이더라도 여기 효성식품 젓갈, 젓갈은 효성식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면.
최대한 신경 쓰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
<laughs> 네네네.
그럼 일단 저희는 이제 가볼 건데, 오늘 그래도 저희 첫 출연 해주셨잖아요.
네네.
끝인사 그래도 한번, 네.
아, 저희 이제 50년 넘게 지금 3대째 지금 하고 있는데, 그만큼 오래 지금 장사를 하다 보니까 소비자층이 이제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도 확실하게 알고 조금 더 질 좋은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대째 지금 젓갈 판매하고 있는 신민섭이라고 합니다. <laughs> 효성식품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오, 신혼집.
저희가 저번에 간장게장 기억나시죠?
어, 알지, 알지.
그때처럼 진짜 좋은 업체를 찾아가지고 이번에 정말 좋은 또 가격으로 좋은 퀄리티의 젓갈을 A급이거든요.
어. 아, 아, 어, 어.
A급? A급 젓갈을 저희한테 지금 주신 거예요.
아, 아, 진짜.
요번 추석 선물 세트로. 네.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그렇게 할인율이나 뭐 이런 거 해서?
그쵸, 예.
아, 팔면 팔수록 손해보시거나 이런 거 아니지?
아, 그러지 않죠. 마진이 무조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다른 데보다 확실히 확 줄여서 그거를 이제 하는 거죠.
어, 어, 아, 어, 어, 어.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시범으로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나는 그냥 사실 그냥 맨밥에 젓갈만 해서도 잘 먹거든.
맞아요. 그렇게 드셔도 맛있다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오늘 저희가 진짜 간단하면서도 퀄리티를 확 올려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어, 맞아. 어. 아, 아, 진짜?
요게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선물 세트 중에 세 가지만 가져왔거든요. 근데 요거 말고도 명태 회무침, 그리고 네, 꼴뚜기젓, 그리고 씨앗젓갈, 창란젓 또 있어요.
어. 응. 아, 그거 완전 맛있는데.
선택을 하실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 옵션에서.
음,
그래서 요거는 백명란인데 이거는 기본 옵션이에요.
음.
그래서 얘는 무조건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여기 플러스로 제가 말씀드린 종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가지고 하나 더 넣으셔서 선물 세트를 구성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어, 어. 아,
요 가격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여기 백명란에다가 무색소 정란 명란 그거를 추가하시면 38,900원.
어, 음.
요거 그 추석 선물 세트 특가예요, 요거.
아,
그리고 낙지젓갈이랑 백명란이랑 이렇게 세트가 33,900원, 그리고 오징어 젓갈이 33,900원, 명태 회무침이 34,900원, 꼴뚜기젓이 32,900원, 씨앗젓갈이 35,900원, 창란젓갈이 35,900원 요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러니까 옵션을 어떤 거 선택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다 일단은 4만원이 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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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명란 자체가 엄청 비싸. 어, 그리고 이게 A급이냐 B급이냐 이게 사실 먹어보면 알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면 500g입니다.
어. 500g이야, 500g.
네. <laughs> 물론
진짜 많은 거야. 완전 꽉꽉 눌러서 담겨져 있는 것 같아.
네. 이게 더 담아드리고 싶었는데 이 용기가 이거 이상으로 담으면 또 이게 터질 수가 있대요.
응, 응.
그래서 거기 진짜 상한선까지 다 채운 거예요.
아, 아, 응, 어, 어.
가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담당자한테 연락을 해볼게요.
<laughs> 어.
진짜인지 아닌지.
네, 형.
이거 명란젓 가격 얘기하고 있었는데, 요거 가격에 대해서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가격이 좀 이게 진짜 저렴한 게 맞는지.
네네네. 저희 이번에 진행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치, 그치.
그거 이제 제가 가격 설정을 다른 데보다 무조건 1,000원이라도 더 싸게 했거든요.
음,
물론 어딘가에 숨어있는 최저가가 있을 수 있지만 우선은 메이저한 곳들은 제가 조사했을 때는 다 최대한 싸게 진행했습니다.
어. 아, 음,
오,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가격에 대해서는 일단은 고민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중요한 거는 맛이잖아요.
음, 어, 어. 그치, 품질.
네, 그래서 직접 드셔보시고 솔직하게 또 답변 주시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군침 넘어가.
어떠세요? 별로예요?
너무 맛있어. 아니, 나 진짜 그냥 한 얘기가 아니라.
오, 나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너무 정적이 흘러가지고, 나 진짜 별론가 했어, 나 진짜 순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너무 놀랬어, 지금.
아니, 나 사실 맛없는 거 못 먹잖아.
네.
나 진짜 맛없으면은 표정이 안 나와.
<laughs> 아니, 근데 왜 정적이 흘렀던 거야? 아, 나 진짜 놀랬어, 너무.
아니, 근데 아니, 얘네를 딱 했는데 입 안에서 알알이 다 터지는 거야. 근데, 음미한 거야, 느낌?
음미를 하신 거예요? 아,
정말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원래 젓갈하면은 짜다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이거는 백명란이라서 그런지 그런 고정관념 자체가 크게 없는 것 같아.
네. 자, 그러면 일단 그냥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저희가 이 맛있는 거를 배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레시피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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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밥을 준비해야지.
네.
근데 밥은 소금하고 참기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밥. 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먹을 만큼의 명란만 다져야 돼.
네.
얘네들 다지는 거 어렵지 않아.
뭔가 칼질이 좀 늘어나신 것 같은데요, 실력이?
나 요즘에 요리 엄청 많이 해서 나 되게 잘 알아.
<laughs>
김에다가 밥을 얇게 깔아. 밥이 너무 많아도 맛이 없거든. 나 진짜 잘하지. 아, 나 진짜 감동이야.
아니, 그런 말을 안 하셔야 고수가 있다니까요.
<laughs>
<laughs> 지금 그러면 김밥을 혹시 태어나서 몇 번 싸워보셨나요?
어. 나 진짜 태어나서 김밥 싸본 적 일단 한 3번은 안 되는 것 같아.
처음이에요, 설마? 아, 세 번은 안 된다.
그리고 안 해도 돼.
아, 여기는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해주는데, 이렇게 이제 펼쳐주는 거야.
네. 뭘요? <laughs> 아, 네네.
이 명란만 싸서 먹어도 되고, 두 번째 줄에는 이 명란을 베이스로 깔고 위에다가 오이를 넣고 마요네즈를 한 줄 뿌려도 진짜 맛있어.
오, 뭔가 진짜 김밥 같은데요?
그치?
<laughs> 끝엔 어떻게 해요?
완전 김밥같이. 아, 끝에는 밥 가지고.
<laughs>
<laughs> 밥을 갖고 붙여야지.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각자 <laughs> 이거 그냥 밥만 잘라서 이렇게 손에 쥐고 먹어도 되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것 봐. 요즘 이게 되게 트렌디한 디자인이야.
아, 이렇게. <laughs> 아,
<laughs> 밥알과 밥알 사이에
<laughs>
완전 적당해.
그럼 마요네즈를 찍어 먹으면 어떨까요, 또?
근데 너무 맛있다.
저희가 이거 다 사실은 검증을 하고 가져온 거예요. 맛도 사실은 다 검증해보고.
야, 이거는 진짜 김밥집에서 무조건 팔아야 되는 메뉴야.
아, 이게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백화점에서도 납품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자, 그러면 요거 말고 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제 백명란 버터구이를 할 건데, 일단은 맹물에다가 한번 씻어서 키친타올로 물기를 다 빼는 거야.
맞아요?
확실해. <laughs> 확실해, 확실해.
<laughs>
이거를 물기를 꽉 짜줘야 돼. 이렇게 해서, 버터 냄새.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요게 아까 처음 만들었던 백명란 김밥, 그리고 요게 네, 그리고 요게 <laughs> 그러면 저희가 김밥은 아까 먹어봤잖아요.
<laughs> 김밥. 백명란 버터구이. 계란찜 따로 먹는 걸로. <laughs> 먹으면.
요게 맛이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한번 그냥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란찜이랑 같이 해서 먹어보는 걸로.
진짜 고소하다.
<laughs> 솔직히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어. 이 맛을 이렇게 수치화되게 표현하고 싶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아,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나 제일 좋아하는 짬뽕.
짬뽕이 그러면 1점부터 10점 중에 10점이라고 하면 이거 지금 점수 몇 점 주실 것 같으세요?
9.5점.
9.5? 오!
아니야, 진짜 맛있어.
<laughs>
내가 명란젓갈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명란젓갈하고 밥하고 많이 먹어봤어.
네.
근데 지금 여기에다가 버터에서 구워서 먹으니까 아까 그냥 먹을 때랑 또 느낌이 완전 달라.
네네네.
진짜 너무 맛있어. 별빛 청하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겠다.
<laughs> 아, 술이 땡기시나요? <laughs>
진짜 예술이다.
요번 명절에는 요거 아까 말씀드린 구성품 가격 저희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저희 시사이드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진짜 좋은 가격에 요번에 맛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와, 진짜 예술이다. 야, 이거 거의 딴 사람들이 보면 이거 어디 일식집이냐고 물어볼 정도야.
네. <laughs> 일단 요거 명란을 요번에 좀 좋은 가격에 진행해주신 효성식품에 네.
박수.
<laughs> 네. 아, 그리고 저희 아까 낙지젓갈 그리고 오징어 젓갈도 사왔잖아요. 요것도 맛이 진짜 기가 막히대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같이 가가지고 와이프가 대신 시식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담당자가 이거 이제 시식을 다 같이 해줬거든요. 이거 진짜 한번 그냥 드셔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거 향만 맡아도 안다. 명란젓갈이 좋은 소금 쓰지 않잖아. 그러면 약간 쩐내 같은 게 나. 약간 쿰쿰한 냄새 같은 게 나가지고.
네.
근데 이거는 싱싱한 냄새 난다? 아, 진짜야. 싱싱한 냄새.
사실 그때 여러 가지를 저희는 다 맛봤거든요.
음, 어,
시식할 때. 근데 와이프가 그 중에서 베스트로 꼽은 게 낙지 젓갈이었어요.
어, 어.
제일 1등으로 꼽은 게 이 명란 젓갈보다 사실은.
그치. 야, 이만큼의 낙지가 들어가려면은 몇 마리인 줄 알아?
네.
나도 모르지.
<laughs> 아, 방금 거 되게 웃겼는데요. 이만큼의 낙지 젓갈을 만들려면 얼만큼 들어갔는지 알아? 나도 몰라. <laughs>
음,
대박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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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명란 젓갈 아까 저희 요거 드셨잖아요. 요거랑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맛있으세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하는 질문하고 진짜 비슷한 거야.
아, 그 정도로?
어.
요거는 이제 오징어 젓갈입니다.
오징어 젓갈. 오징어 젓갈. 이렇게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음. 나는 내가 이거 진짜 1등으로 살 거야. 아, 나 진짜로, 진짜로.
<laughs> 네.
음, 음,
그러면 저희 서울 종로에서 이제 60억 연매출 하시는 그 젊은 사장님 만나 뵙고 왔는데, 저희도 좀 이렇게 <laughs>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뭐 그걸 떠나서 이제 요번 추석을 맞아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또 좋은 이벤트 할 게 없을까 하다가 저희가 이번에는 간장게장 다음으로 이제 젓갈 한번 공략을 해가지고 판매하게 됐고요.
음. 어. <laughs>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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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저희가 그 조만간에 조금 더 한 번 더 딜을 좀 봐가지고 낱개로도 팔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냥 선물 세트 말고 해가지고 9월이나 10월 달쯤에 한 번 더 방문 드리려고 해요.
<laughs> 어, 음,
왜냐면 이게 사장님이 그 97년생이거든요.
나도 가야 되겠다.
되게 어리죠.
오, 어, 어.
<laughs> 좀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좀 더 이렇게 한 번 더.
근데 나는 우리 채널에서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네.
요즘에 사실 이런 젓갈 같은 거는 이렇게 사기가 조금, 그런 것들도 있거든.
네.
근데 믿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 막 채피디랑 이제 다 가서 검증하고 다 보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저희는 일단은 반드시 약속드리는 건 뭐냐면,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들은 적어도 저희가 직접 가서 뭐 공장이면 공장, 농장이면 농장, 뭐 양식장이면 양식장 가서 직접 눈으로 다 확인을 하고 팔아도 될 것 같은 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좀 괜찮은 것들, 네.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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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네. 그리고 정말 맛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다 시식도 해보고 환경도 보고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저희 시사이드 마켓 앞으로 이제 요걸로 이제 시작해가지고 계속 그 점차적으로 늘려나갈 예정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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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품목을. 그러니까 수산물을 구매하실 분들은 무조건 시사이드 마켓 꼭 기억해 주시거나, 아니면 요번 구매하실 때 찜하기 해 놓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이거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나 진짜 맛 없으면은 나 맛있다는 얘기 못 하는데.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사실은 제 입맛에는 맞을 때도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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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근보근님한테는 안 맞을 때도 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아예 영상을 내보내지도 않아요. 그냥 아예, 아, 그럼 이거는 팔지 말자 이렇게 하는 경우 많은데, 그러니까 여기 영상에 나오는 것들은 네, 저희 시사이드 마켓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아. 어, 아, 괜찮네. 이렇게 해서 파는 거니까. <laughs> 네. 네, 여기까지. 네. 자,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